뷰 여러분 안녕. <laughs> 오늘은 라이브 퀴즈쇼 진행을 맡아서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까지 다 완료를 했습니다. 조금 있다가 제가 진행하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안녕. 네, 끝까지 화이팅 해주세요. 네.
그러니까 말 못하니까 그래서 5, 4, 5초까지는 얘기하고 3, 2, 1 이렇게 해야 되겠네.
네.
그럼 그때 하시면 돼요. 다시 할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종근당에서 준비한 듀비의 라이브 퀴즈쇼에 참여해주신 모든 선생님들,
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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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이크 5, 4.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종근당에서 준비한 듀비의 라이브 퀴즈쇼에 참여해주신 모든 선생님들 그리고 담당자분들까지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퀴즈쇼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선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듀비의 라이브 퀴즈쇼가 벌써 6회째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많은 선생님들의 참여로 매번 행사마다 뜨거운 관심과 함께 진행되고 있고요. 그 중심에 오늘 참석해주신 많은 선생님들의 퀴즈를 통한 참여가 있었습니다. 오늘도 참석하신 많은 선생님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혹시 진행에 앞서 제 음성과 화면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 계실까요? 화면 음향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그때마다 먼저 새로 고침을 눌러주시면 화면 전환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문제가 지속되는 경우에는 꼭 저희 사무국으로 연락 주시면 개별적으로 응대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화면을 통해 참석자분들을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있는데요. 먼저 오늘 참석해주신 선생님들께서는 이번 퀴즈쇼가 진행되는 동안 총 10개의 문제를 풀게 됩니다. 겸하고 계십니다. 그럼 오늘 유익한 해설 진행해주실 김원준 교수님의 인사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만나 뵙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오늘 참석해주신 분들께 먼저 인사 말씀과 함께 듀비에 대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연습 문제이기 때문에 마지막 점수 합산에는 포함되지 않으니까요. 편안한 마음으로 영상과 퀴즈가 잘 연결되는지도 함께 체크 부탁드립니다. 혹시 영상의 소리와 문제가 일치하지 않는다면 F5 버튼을 눌러서 새로 고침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그럼 몸풀기 퀴즈 바로 시작합니다. 보기 한번 보여주시죠.
이거 잠시 어디까지 하셨죠?
테스트 2.
아니 2번 안 했잖아요.
2번
멘트 어디까지 하셨어요?
이게 그 테스트 문제 2 전까지.
아, 이 전까지?
예.
아, 네.
그럼 두 번째부터.
그럼 두 번째 목소리부터 거의 다시 할게요.
네, 그럼 두 번째 몸풀기 퀴즈부터 가보겠습니다. 문제 보여주세요.
또 혹시나 제가 말씀드리는 소리와 화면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 이럴 때는 키보드의 새로 고침인 F5 키를 눌러주시면 다시 정상으로 복구가 됩니다. 모든 분들의 문제풀이 시간은 전부 13초로 동일하다는 것 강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퀴즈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정말 본격적인 퀴즈를 시작해 볼 텐데요. 앞서 제가 오늘 두 개의 파트가 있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런 건 있고 그래서 보시다가 정답 그 2초 나올 때까지만 멘트를 좀 해주시면 되고, 아, 이제 정답은 2번입니다. 이런 식으로 멘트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1번부터 4번까지 지금 문제가 나와 있는데요. 인슐린 분비증, 인슐린 저항성.
죄송한데 1번 문제부터 다시 할까요?
네.
1번 문제부터 다시 할게요.
네.
네, 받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이거 2번 다시 할게요.
자, 그럼 1번 문제 보여주세요. 2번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그 정답 나오고 나서 멘트가 너무 짧아가지고 그 부분이 제가 넘기기가 지금 이미 아직도 정답이 나오고 있는데 교수님한테 너무 빨리 넘기셨거든요.
나오고 나서. 뭔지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이런 거 그 뭐 정답 어떻게 많이들 맞추셨나요? 라던가 자, 이번 문제는 뭐 쉽지 않았던 것 같았는데요.
네네네.
뭐 라는 식으로 좀 몇 가지 <laughs> 멘트를 돌려서 <laughs> 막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1번 정답 정말 많이 맞춰주셨네요. 네. 네, 3번 문제 보여주세요. 있는 계열은 무엇일까요? 자, 1번부터 4번까지의 보기 중 어떤 것이 정답일까요? 정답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맞춰주신 것 같은데요.
그 이제 그 밑에 모니터에 본인이 나오면 그때 제가 이제 화면 커트로 넘길 거라서 그때까지 계속 써주시면 되고, 네, 이용해서 네, 그렇습니다.
아, 우리 자막 안 좀 인상 좀 올려주세요.
아, 네. 자, 4번 문제 하시면
네, 지금까지 3번 문제까지 풀어봤는데요. 모두 잘 참여하고 계시죠? 혹시나 연결에 문제가 있으시다면 진행 사무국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네 번째 문제입니다. 보기 보여주시죠. 문제가 있으시다면 홈페이지에 기재된 사무국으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다섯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화이팅 해주세요. 네, 여섯 번째 문제 보여주세요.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 해서 벌써 총 문제 중 7번 문제까지 함께 풀어보셨습니다. 실제로 어느 정도인지 문제와 함께 알아볼까요? 그럼 마지막 10번째 문제 보여주세요. 네, 교수님 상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10문제를 모두 풀어봤고요. 교수님의 summary를 통해 오늘의 강연 내용을 정리해드리고자 합니다. 교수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저희가 준비했던 문제풀이와 교수님의 상세한 설명 들어봤습니다. 그럼 높은 정답률을 보여주신 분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네, 높은 정답률을 보여주신 분들 누굴까요? 네, 위너로 선정되신 최유민님 모두 축하드립니다. 기타 높은 정답률을 보여주신 선생님들도 모두 축하드립니다. 네, 이것으로 저희 라이브 퀴즈쇼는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참여해주신 선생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고요. 남은 오후도 건강하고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리허설 무드 중에는 요거 있는데
건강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그때마다 먼저 새로 고침 버튼 눌러주시면 화면 전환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선생님들의 참여로 매번 행사마다 뜨거운 관심과 함께 진행되고 있고요. 그 중심에 오늘 참석해주신 많은 선생님들의 퀴즈를 통한 참여가 있었습니다. 이번 퀴즈 심포지엄이 끝날 무렵 최종적으로 가장 높은 순위에 있는 분들을 선정해서 퀴즈쇼 말미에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마지막까지 퀴즈를 참여해주신 분들께도 차후에 담당자분들을 통해서 상품이 전달될 예정입니다.
네, 주시면 저희가 네, 정리할게요.
네, 말씀드린 것처럼 연습 문제이기 때문에 마지막 점수 합산에는 포함되지 않으니까요.
네네.
편안한 마음으로 영상과 퀴즈가 잘 연결되는지 함께 체크 부탁드립니다.
그럼 제가 가져서
혹시 영상의 소리와 문제가 일치하지 않는다면 F5 버튼을 눌러서 새로 고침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두 개 세워줘야 돼서.
자, 그럼 몸풀기 퀴즈 바로 지금 시작합니다.
아, 수고 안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네, 정답은요. 바로 2번 인슐린 저항성이었습니다.
아, 예, 지금 여기다 놨어요. 그러니까 예, 지금 여기는 저쪽에 여기는 그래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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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머지 두 개.
교수님, 저는 조금 생소한 단어인데요. 정확히 인슐린 저항성이 무엇일까요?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어서 바로 2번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수치를 물어보는 질문인데요. 이번 문제는 한국인들이 점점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질환과 연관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이 약 50분간 점심시간 동안 참여해 주신 만큼 유익하고 알찬 시간이었길 희망합니다. 저도 오늘 다시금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면서 한국인의 당뇨병 치료, 어쩌면 가까이 있을지 모를 가족에 대한 건강까지 생각하게 되었는데요. 그러한 걱정을 하는 중에 여기 참석해주신 많은 선생님들께서 그러한 걱정을 덜어주시고 계신다는 감사한 마음이 컸던 시간이었습니다.